안녕하세요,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간 2024년 5월 28일 4시 12분이고요. 오늘도 두말하지 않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니어 프로토콜, 시바이누, 세타퓨엘 등등 전부 정교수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입니다. 딱 일주일 전에만 정교수 정보방에만 들어오셨어도 최소한 30% 이상의 수익률은 챙겨가실 수 있으셨던 겁니다. 이러한 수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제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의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게임빌드입니다. 일주일 전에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수익 한 번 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우선 게임빌드 같은 경우는 3월 초에 고점을 갱신한 이후에 길어지고 있는 조정장에서 저점이 지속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5월 1일 저점을 기준으로 다시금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추세가 전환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10.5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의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10.5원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지금은 다시 가격이 내려와 주었는데요. 오히려 지금이 매수하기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가격이 계속 빠질 때에도 장기 추세선인 200일 이동평균선에 강력한 지지에 안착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 주요 매물대와 하단 추세선이 만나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주는 ascending triangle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이는 삼각수렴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딱 게임빌드가 하단 추세선에서 다시금 위쪽까지 가격을 올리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실 경우에는 이전에 매수하셨다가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물리신 분들도 10.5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5월달 들어 소화되지 못한 매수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에는 13.4원까지 유의미한 저항 없이 한 차례 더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폭등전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항상 영상은 녹화 후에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코인 시장에서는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 주시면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편하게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게임빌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